안녕하세요 여러분, 딘디입니다. 이번 6월 달에도 역시 소비 하울 영상 가지고 왔어요. 전체적으로 많은 브랜드들과 직구 사이트들이 세일에 들어가서 또 야무지게 쇼핑을 해봤지요. 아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들이 많은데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더 아웃렛에서 거의 80% 세일에 들어가서 이틀 동안 열심히 digging을 했거든요. 거기서 get한 제품들 하나하나 주옥 같습니다. 가격도 주옥 같아요. 세실리아 반센의 top 소개해드릴게요. 무려 122달러에 구매했고요. 배송비까지 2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름은 베가 개더 디테일 태피터 탑이고 신상은 아니지만 항상 세실리에 반센에서 나오는 스테디 디자인이기 때문에 구매해봤습니다. 전 비슷한 디자인으로 드레스 두 벌 이미 소장하고 있거든요. square neck에 퍼프 소매가 돋보이고요. 아랫단 러플 trimming으로 아주 lovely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뒤쪽에 cutout 디테일로 반전 매력이 있고 타이 여밈으로 사랑스러움을 극대화했답니다. 되게 부드러운 재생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었고요. 저는 화이트로 구매했는데 블랙도 있더라고요. 사이즈는 UK8 했더니 편안하게 맞았습니다. 그리고 더 아웃렛이 자크미스 맛집이에요. 3개나 구매했습니다. 먼저 휴양지에서 입으려고 구매한 자카드 쇼츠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크미스만의 독특한 플로럴 패턴이 돋보이고 코튼 혼방의 자카드 니트 소재로 제작되었어요. 뭔가 레깅스 느낌이라서 단독으로 입기는 민망할 수도 있지만 휴양지에서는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bra top에 핑크 셔츠랑 입으려고 구매했습니다. high rise로 배를 감싸주고 허리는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아이템은 작게 입으면 민망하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36 사이즈로 선택해봤습니다. 몸매를 완전 탄탄하게 잡아주고 Y존 부각이 아예 안 돼서 저는 다른 컬러도 구매할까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이 치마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거든요. 할인율이 엄청 높아서 구매해봤습니다. 자크미스 파레오입니다. 파레오는 뭔가 둘러서 입는 천, 쉽게 말하면 랩 스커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크미스만의 쨍한 컬러감, 그리고 귀여운 깅엄 체크 패턴이 돋보이고요. 허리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앞쪽 매듭 장식이 포인트입니다. 단독으로 입기에는 너무 많이 파져서 beachwear로 추천드립니다. 바닷가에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오렌지로 선택했고요. 핑크랑 블루 컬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small로 선택했거든요. 근데 저지 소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4455 입으시는 분들은 X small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아주 물건입니다. 제가 8월에 칸쿤을 가거든요. 그때 입으려고 산 거긴 한데 서울에서도 무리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립 조직이 돋보이는 미디 스커트입니다. turquoise blue랑 브라운 두 컬러 있었는데 turquoise blue가 조금 더 비싸서 브라운으로 샀어요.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미디 기장이에요. 앞쪽에 슬릿 디테일이 있고 신축성이 있는 스트레치 소재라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아래쪽 러플햄이 돋보이고요. 허리 부분 트위스트 디테일도 확인할 수 있어요. tone on tone으로 같은 컬러감의 상의 입고 샌들 신으면 여름 코디 끝입니다. 타이트하게 나왔다고 해서 36으로 선택했는데 생각보다 좀 크더라고요. 55 입으시는 분들은 34 사이즈로 추천드려요. 관부가세 다해서 $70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비추를 했지만 저는 꿋꿋하게 구매한 메종 마르지엘라 로퍼도 소개해드릴게요. 관부가세 다 해서 20만원 중반대에 구매했고 전 이 디자인으로 브라운 스웨드 로퍼가 있는데 너무 편해서 추가로 구매해봤습니다. 발이 다 보이는 독특한 PVC 소재로 제작되었고 밑창과 안감은 가죽 소재예요. 그리고 블랙끈의 레이스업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걸 진짜 여름에 잘못 신으면 습기 대박일 것 같아서 양말이랑 같이 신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EU37로 했는데 가죽 소재보다는 신축성이 있지 않아서 조금 타이트하더라고요. 이 제품과 함께한 코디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무신사 부티크에서 구매한 더로우 샌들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무신사 부티크에서 해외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을 은근 자주 삽니다. 다른 직구 사이트들과 비교해서 가격대가 낮은 제품도 있고 구매 방법도 쉽고 배송도 빨라서 은근 괜찮더라고요. 작년에 마이테레사에서 긴자 샌들을 샀는데 예쁘긴 한데 신을 때마다 발등이 너무 아파서 다른 디자인의 더로우 샌들을 사고 싶었거든요. 그러던 와중 제 레이더망에 걸린 피셔맨 샌들. 원래 이 샌들은 굽이 있는 디자인이 유명하긴 한데 황금 사이즈들이 모두 솔드 아웃이라서 그냥 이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소재이고 처음 신었을 때부터 와, 이 샌들은 진짜 편하다 라고 느꼈고요. 고무 밑창인데 이렇게 한 두 번 신었더니 밑창이 이렇게 까맣게 됐어요. 그 점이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발등 사이즈는 스트랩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맨발로 신어도 혹은 양말과 신어도 아주 예쁜 샌들입니다. 무신사 부티크에는 다른 컬러의 피셔맨 샌들도 있고요. 긴자나 메쉬 샌들도 있으니 한번 놀러가 보세요. 그리고 이번 여름에 브라운 컬러의 스트랩 샌들이 엄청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한 드래곤 디퓨전의 마레티노 샌들 소개해드릴게요. 23SS 시즌에 나온 제품인데 딱히 유행 타는 디자인이 아니라서 오래 두고두고 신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버팔로 가죽 소재이고 카멜 색상이라 다양한 summer outfit과 아주 잘 어울리고요. 발등 부분 X자 스트랩의 쪼리 디자인, 발목을 한 번 더 감는 디자인으로 발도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블랙도 준비되어 있고 가격대도 10만원 중반대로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사이즈 37 했더니 편안하게 맞았습니다. 다음은 포셀리 플랫입니다. 포셀리 플랫 슈즈는 거의 8년 전에 아페쎄랑 콜라보한 제품, 파리 아페쎄 서플러스 매장에서 구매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뒤로 처음 사봤습니다. 흑양 플랫이랑 고민하다가 흑양은 핑크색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포셀리로 전진! 컬러는 블루랑 그레이 두 가지 사봤어요. 포셀리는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발레리나 플랫 슈즈이고 가벼운 레더와 100% 핸드메이드 기법으로 만들어져 플랫이지만 오래 신어도 굉장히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고요. 정말 다양한 colorway가 있어서 원하는 색깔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본은 자신의 발볼 사이즈에 맞게 묶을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저는 보통 235에서 40 사이즈 신는데 이 플랫은 37로 신었더니 아주 딱 맞았습니다. 센스에서 판매 중인 슈슈통 블랙 리본 미니 드레스도 소개해드릴게요. 사실 예전부터 슈슈통 리본 드레스 꼭 하나 사고 싶었는데 세일에 들어가서 냉큼 구매해버렸습니다.
처음에 모델이 입은 컷을 보고 너무 짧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완전 초미니 기장은 아니어서 속바지 입고 입었더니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울과 실크 소재가 믹스된 트윌 소재로 고급스럽고요. 스쿱 넥과 앞쪽 큰 리본 디테일이 아주 러블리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어깨끈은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치마 양옆으로 패드가 있어서 볼륨감을 주었답니다. 또 뒤에서 지퍼로 오픈 클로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사이즈 UK8로 입었더니 아주 여유있게 잘 맞았고요. 그레이랑 화이트 컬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쿄 빔즈보이에서 구매한 스커트랑 블라우스도 소개해드릴게요. 블라우스는 저번 하객룩 브랜드 추천 영상에서 입고 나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호다닥 갖고 나왔습니다. 시원한 리넨 소재에 러플 디테일로 포인트를 준 제품이에요. 소매 부분에도 러플 디테일이 있고 똑딱이로 채우는 방식입니다. 저 같은 경우 이너는 따로 입지 않았지만 신경 쓰인다면 안에 sleeveless top이나 브라탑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컬러는 화이트랑 블랙도 있더라고요. 구매 가능한 링크 더보기에 적어둘게요. 그리고 스커트는 원래 블라우스랑 입으려고 샀는데 그냥 흰 티에만 코디해도 예쁘더라고요. 강렬한 레드 컬러에 알로하 트로피컬 패턴이 프린팅되어 있는 스커트입니다. 되게 시원한 소재여서 한여름에 입기 좋고 크게 주름이나 구김이 가는 소재가 아니어서 여행 갈 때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하와이를 간다면 꼭 챙겨가고 싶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스커트 보라색이랑 빨간색 중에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보라색도 사올 걸 좀 후회 중이에요. 도쿄 여행 가신다면 빔즈보이 꼭 들려보세요. 다음은 꼼데가르송 걸 리본 가방입니다. 올해 한 달에 한 번씩은 꼼데가르송 가방을 구매한 것 같은데요. 그만큼 딘디 스타일이라는 거겠죠? 이번 5월에 도쿄 출장 갔을 때 구매했습니다. 역시 파르코 백화점 갔다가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거 보고 바로 구매했고요. 40만 원 초반대이고 제가 너무 잘 갖고 다니던 페이턴트 리본백보다 리본이 더 많이 달려있어서 러블리함이 10배예요. 리본이 앞뒤로 12개나 달려있습니다. 비건 레더라서 가볍고 키링 달고 다니면 더 귀엽더라고요. all black 코디에 포인트 줘도 좋고 슈슈통 드레스랑 같이 코디하면 더 사랑스럽답니다. 마지막은 빈티지 제품이에요. 피레에서 구매한 샤넬 깜봉 포켓 숄더백입니다. 사실 이 디자인 도쿄 빈티지 가게에서 보고 한눈에 반했는데 거의 700만 원에 판매하는 거 보고 살며시 내려놨거든요. 근데 계속 생각이 나서 네이버에 냅다 검색을 해봤더니 200만 원대의 가방이 떠서 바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블랙 숄더 스트랩 그리고 파이톤 패턴의 큰 샤넬 로고가 돋보이고요. 무려 포켓이 4개나 있어서 거의 가방 5개를 들고 다니는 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무게가 꽤 있습니다. 너무 많이 넣고 다니면 어깨가 빠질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캐주얼한 룩, feminine한 룩 고루고루 잘 어울려서 요즘 정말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딘디의 소비는 계속된다. 다음 소비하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